응?
갑자기 촌?
여기가 처음에 이 층에서 막는 데였나? 난간 있고?
응 맞아.
일 거점은 엄청 넓은 맵.
위도우를 풀었네?
딱 쓴
어?
어 위도우를 연 거 같은데?
감블러가 하려고 풀었나봐.
어 감블러 하고 싶은가 봐.
나 위도 하려고 여기.
그러면은 위도우를 아무것도 못하게 해도 되지 않을까?
또 뭐? 또?
눈피는 잠겨있네. <laughs>
<laughs> 우리 아나
<laughs>
음, 나 믿어?
없음.
어?
<laughs> 어 위도 나왔다.
어, 우리 힐러 없음.
오케이 위도 어. 차이.
나이스.
아 제발 살리면 뭐해. 살려주질 않는데 코어밖에 없다야.
들어가?
위도우 못 받았다.
레킹볼 좋아. 따르기 나이스.
원정상 뭐해?
레킹볼 정면, 아 위도 정면, 위도 정면, <laughs> 위도 정면.
오케이 레킹볼 정글 확인.
여기 여기 여기.
어, 또 무언가 좋아.
어?
뭐 모르겠어 어딨어?
되지? 틀다컷 틀다컷? 나 heal pack 먹고.
오리사 부좋아.
어, 덧발 봤어요.
우와, 날았다.
공 안 채워질 거지롱.
어, 김풍, 김풍 뒤에 김풍.
에이 난 솔저다 임마.
홍인필.
위도 차이. 이게 이게 위도 차이지.
그
나 나 송하나 나 송하나 쭈쭈 뾰뾰.
일로 와. 일로.
힐 밴.
오케이.
조심 조심. 위도 오른쪽 돌아요? 위도 보는 중?
아
아 이거
어이구,
레킹볼 좋아.
죽었어.
이걸 헤드 땄네?
아이고.
아 딸피 딸피인데 까비.
일라, 일라.
덩크도 컷.
아니 우리 위도우는 왜 이렇게 평화주의자야.
우리 위- 위도우 세븐 식스임.
<laughs>
쉿! 쉿! 나 부담 부담 주면 못하는 편.
<laughs> 위도우 세븐티식스네.
아, 나 부담 주면 못하는 편.
<laughs>
조용 조용. 나이스.
네.
넘어가.
아,
우리 위- 위도우 세븐 식스 죽음.
나 근데 붕어가 뺄 때까지 빼고 싶지 않아. 내 맘 이해할 수 있어?
아 진짜 인간적으로. 아 뭐야.
어?
아, 아 감블한테 자꾸 죽어. 우리 위도우 안 좀 저기 뭐야 있는 거야 우리 위도우는?
아, 밑에 날뛴다.
알겠어. 여기까지만 할게.
야 이번에 위도우 남 한조다.
층에 정크랫 있어요.
<laughs>
왜 나 못 믿어?
아, 나이스.
야야야야야야야야야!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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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나이스.
이번에, 이번에 뭐 하지?
이번에 뭐 하지 하고 위도하지 말라고.
아 내가 둠피 꺼낼 때 이런 기분.
<laughs>
한 번만, 한 번만 해보자.
<laughs>
한 번만 해보자.
너 봤나 봤냐? 지려.
코피 우선은 나도 잡았거든. 지림.
<laughs> 코피 지려. 레알 내 코피만 나옴.
음 지려. <laughs> 어.
방벽 내 껐어?
우리 위도우, 우리 위도우 눈쟁 눈쟁이 한번 떴음.
우리 위도우. 오케이 리얼.
응.
오케이 확인.
고릴라! 잡았다. 이거 뭐야, 이거, 이거. 어.
야, 지워줄게, 바이.
이, 이,
힐러 컷. 볼 컷.
호그 잡아! 호그 잡아! <laughs>
어 뭐야?
나이스.
나이스!
오!
나이스!
관블러를 잡아? 야, 이, 이러면 또 안 내리잖아, 쟤.
절대 안 내려. 죽었다 깨어나도 안 내려.
어, 근데 궁, 궁 안 써져! 궁이 왜 안 써져? 궁 어떻게 써 이거? 아! 누르는 거구나, 왠지.
어, 뭐야, 깜놀 잡았다.
나이스.
어, 나, 와, 개 아파.
내가 못해서 죽은 게 아니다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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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눈쟁이, 눈쟁이님 잘해서 죽은 거다.
후에서 돌아왔음.
오케이.
와, 저 아깝다.
일로, 일로 올 수 있어요?
야, 이거, 이거 한번 기다렸다가 한꺼번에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뒤.
막탄, 막탄.
음.
튀기자!
어떻게?
포인트, 포인트.
뒤에 메르시 돌았음. 왜, 왜 메르시?
포인트, 포인트. 이렇게 혹시.
어머?
공파형 조심. 나, 나, 나 괜찮아요? 밀어줄게, 내가 밀어줄게, 내가 밀어줄게. 내가 다 잡아줄게! <laughs>
나이스!
나이스!
마지막에 다 잡았다!
뭐야?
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
호카게가 될 거라니까.
여기 정크랫 맵인데?
Let's get in. 아.
힐러 위험하면, 아!
어, 뭐야.
한번 해야 돼.
알았어, 알았어.
상대 용검 조심.
지금.
상대 용검 있어요?
용검 쓰면 궁 써?
네, 용검 쓰면은 맞췄어요.
자기야? 궁, 용검 쓰면 궁 쓰라고.
아, 나, 나이스! 비트 나이스!
어, 상대 용검 온다. 상대 진짜 용검 온다.
오호. 제가 할 수 있었다.
무조건 온다 지금.
류승룡이 기본지함.
근데 저렇게 작정하고 궁 써주면 당해주는 게 좀 좋지.
오인펄스.
맞지?
라고 정신 승리를 해본다. <laughs>
이거 이거 닌쟁이 컷.
라고 같이 했다.
내가 뒷라인 다 막는 중, 뒷라인 다 막는 중.
그렇지.
오케이?
오케이.
아,
어, 정크랫
나, 나, 나 지금 볼 봐주는 중, 볼 봐주는 중.
아깝다.
근데 우리 팀, 우리 팀 다 컷.
아이씨, 너무
나이스.
오메나.
나이스.
어, 점.
어, 발동했다. 밟았나 보네, 내거. 누구?
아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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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 겐지.
아, 메시지 읽고 있어서 미안해. 집중 안 했어.
감사합니다.
힐러 다 컷, 힐러 다 컷, 힐러 다 컷.
일로 닦아, 일로 닦아, 일로 닦아. 일로 닦아.
나이스.
어이.
가볼까, 가볼까, 가볼까?
달려, 달려, 절대 달려.
시간 필, 시간 필. 방벽 들어줄게요, 방벽 들어줄게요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!
이게 뭐지?
뽀롱, 뽀롱, 뽀로롱.
우와.
야, 코아야.
네.
해킹 자폭기?
어, not bad.
보여주지. 참고로 존나 못함. 위도우보다 더 못하는 게 솜브라임.
왼쪽에 그거
이거 볼만 조심.
아, 아, 아.
막아주는 중.
나파. 타비 누나.
어라?
어, 나 잔다.
나 상대 레킹볼 따라갔어.
오.
어, 커버, 커버, 커버. 어, 힐 밴, 힐 밴.
어, 나 힐 밴. 근데 전 죽어요, 아마도?
자막 없어, 자리에 자막 없는 거, 아이고.
<laughs>
알려줘. 아이고.
아무도 나한테 관심을 안 주는데?
뭐야.
코아가 더 맛있어.
나 이제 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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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 없어졌어.
눈쟁이님이, 눈쟁이님이 괴롭혀. 어? 여기도 혹은, 공인데?
어, 나이스!
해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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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킹. 코 하나 준비됐어. 언제든지.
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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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어, 야, 근데 우리 일단은 거점부터 먹고 시작하자. 천천히 하자.
야, 거점에 거점에 던질래 너? 나 있어.
아, 이 건달래.
어, 어디?
아, 죽었다.
어.
우리 딜러 이상해. 솜브라 빼.
<laughs>
아니, 솜브라 누구임?
왼쪽 방으로 가자. 왼쪽 방으로 가자.
컷, 컷, 컷.
나이스.
삼.
루시우 필? 루시우 형, 자, 자탄, 자탄 있겠다. 차례 피.
어, 삼 꽉 채우자. 안 되겠다.
음.
됐다.
나이스. 잘했어.
정 자탄이.
호그 정면, 호그 정면.
어, 저희 팀 하나, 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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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다 컷, 둘 다 컷.
야타 야타뽕 야타뽕 야 야타뽕 야타뽕 야타뽕.
다 컷.
나이스.
나이스!
아!
나이스!
온다! 하늘에서 자꾸 떨어진다!
나이스!
정면에서 어그로 다 끌었다. 견자이 덕분에 나이스. 오버워치? 다음에 또 언제 꺼내지?
다음에 또 꺼낼 생각을 한단 말이야?
<laughs> 사실 무한의 계단 하러 들어오는 것뿐.
<laughs>
저 혹시 겐지 맞나요?
나가자! 도망가자!
필?
못 참아!
나이스!
어? 미미 참찍을 했어 그거.
나이스.
와, 와, 우리 한타, 첫 한타 이제 끝났어.
나이스.
뭐야? 옵치 리그야?
우와!
어?
<laughs>
어디 갔지? <laughs>
저거는 어떻게 지켜줘야 되지?
저거는 뛰어들었기 때문에.
비볼.
어라? 뭐라? 지금 한 바퀴 돌았는데?
어, 잠깐만.
아, 나
깜블러님, 잠깐만요.
어, 뭐야?
와, 나이스.
어, 뭐야?
이걸 코아 형이 해냅니다.
나이스!
아?
예.
마켓 자폭 달달해요.
나이스. 공파형 파츠 아닌가?
요.
나이스.
와우.
오, 아까 책인가 보다.
이 정도.
진짜 그 어느 때보다 걔 열심히 했으면서 이제 팟찌 나올 때, 아, 나 <laughs> 이 정도? <laughs>
<laughs> 아, 고생했네.
그러니까.
다들 고생했어.
혀가 달달했어.
올라가시죠.